수군대사전 백육십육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해당 문제 역시 코붙임 맥점을 활용해서 자, 이 좀 흑의 모양이 갈라졌죠. 이 갈라진 형태를 잘 정비하는 문제입니다. 우선 백돌이 이렇게 흑돌을 갈라가고 있기 때문에 흑이 너무 무겁게 행마를 한다면 자, 더 자, 곤란한 흐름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치받는 건 늘어서 이건 중앙돌도 너무 무겁고 자, 위쪽 흑 두 점도 상당히 이제 위태로운 형태로 치닫게 되죠. 이런 식으로 한 칸 뛰는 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계속 밀고 나오게 된다면 백돌이 뚫고 나오면서 흑이 계속 무거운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데서는 자, 코붙임 맥점을 활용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백이 이렇게 나간다면 막아서 계속해서 막아갑니다. 여기로 나와 끊을 순 없죠. 바로 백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자, 그래서 백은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늘어서 받는다면 또 경우에 따라서는 치받아서 받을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지금은 좀 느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. 왜냐하면 자충에 의해서 세 점이 잡히지가 않죠. 그래서 나중에는 뭐 이렇게 찝어서 뭐 세 점을 끊어가는 수를 노려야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버려도 되고요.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식으로 나와서 어, 싸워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코붙임 맥점을 활용해서 자, 이 두 점을 버리고 바깥 모양을 정비하는 이런 수순을 잘 알아두셔야 되겠고요. 또 여기서 만약에 젖혀서 반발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는 끊습니다. 단수 쳐서 나올 수밖에 없을 때 여기서는 이제 또 배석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이 정도 두 번 밀고 한 점을 잡아서 자, 상변 쪽을 두텁게 하는 것도 가능하겠고요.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밀어가는 교환을 아끼고 그냥 바깥쪽으로 한 점을 잡아서 백으로 하여금 한 번 더 가일수를 할 수 있게, 그래서 흑이 선수를 잡고 또 큰 자리를 가겠죠. 이런 식으로 모양을 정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어쨌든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붙여가는 순간에 자, 이 두 점 혹은 이 옆쪽 세 점 둘 중에 하나를 버리면서 모양을 정비할 수 있는 어, 그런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